안녕하세요. 엔의원 대표원장 김범석입니다.
원장님, 내원해 주시는 분들께서 필러에 관련된 여러 가지 소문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여러 가지 소문들은 많이 들어봤고요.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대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녹지 않고 이동한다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요. 저희 병원에서는 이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는 필러는 그래요. 필러를 정확한 위치에 제대로 넣어주면 필러가 이동하는 일은 없습니다. 다만 필러가 이동한다고 얘기하는 것은 저도 예전에 했던 변명 중에 하나예요. 필러를 시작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처음에 느끼는 감정은 두려움이 가장 큽니다. 예를 들면 뭐 혈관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걱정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부분에 필러를 주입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겁이 나서 그 부분에 필러를 넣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정말 얼굴 전체를 보지 않고 정말 꺼진 부분, 그 부분만 이제 채우려고 노력을 한다든지 했었을 때 내가 의도치 않은 부분에 필러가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동했다 라고 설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잘 넣어주기만 한다면 필러가 이동하는 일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필러가 이동이 된다면 손으로 눌러서 맞춰주거나 필러를 안쪽에서 그냥 이동시켜주면 원 위치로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동이 안 되니까 녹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필러가 이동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동의하지는 않고요. 물론 저랑 생각이 다른 의사 선생님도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제가 했었을 때는 정확한 위치에 제대로 넣어주면 이동은 안 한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잘못된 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는 그렇진 않겠지만 예전에는 이제 필러 중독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필러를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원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병원 측에서 과하다, 그만하면 됐다, 이제 중재를 해줘야 되는데 너무 적극적으로 요구를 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들어준다든지, 아니면 병원 쪽에서 너무 과도하게 시술을 권장을 한다든지 그랬을 경우에는 얼굴이 커져 보일 수는 있는 거죠. 근데 우리 얼굴도 최대 한계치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많이 넣는다고 해도 더 이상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는 상황이 와요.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엄청 얼굴이 이렇게 커진다든지 그러진 않으니까 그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아무래도 욕심을 조금 줄이고 병원에서 권하는 대로 따라와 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히알루론산 필러의 장점 중에 하나가 해독제가 있다, 녹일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그런 장점이 있는데요. 히알루론산 필러라 해도 녹지 않는 케이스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말해서는 녹지 않는 케이스라기보다는 필러 육아종이라고, 필러가 들어가서 장시간 지났을 때 이 필러 겉에 biofilm이라는 게 형성이 됩니다. 그게 형성이 되면서 단단한 구슬 같은 것들이 몸속에서 만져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를 가지고 히알루론산 필러라고 해도 녹지 않는 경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육아종을 녹이는 다른 특수한 방법으로 녹여주게 되면 손쉽게 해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히알루론산 필러 육아종이 형성되는 경우는 굉장히 낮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콜라겐 부스터 같은 그런 필러들 있죠. 그런 것들을 사용했을 때 오히려 그런 문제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예를 들면 뭐 결절이 형성된다든지 그 부분이 조금 단단하게 만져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이제 그런 콜라겐 부스터들이 충분히 수화되지 않거나 특정 부분에 그런 콜라겐 부스터들이 균일하게 주입되지 못하고 한 부분에 과도하게 주입이 된다고 하면 그런 것들에 의해서 콜라겐 결절들이 형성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필러 육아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형성될 수 있는 케이스들이 그런 다른 필러에 비해서는 훨씬 적기 때문에 안심하고 시술하셔도 괜찮고요. 설령 필러 육아종이 생긴다 하더라도 대처 방안은 다 있습니다. 저도 이 얘기에 대해서 몇 년 전에 학회에서도 들었고요. 유튜브를 통해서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필러 맞고 뼈가 페인다, 이거는 그냥 단순히 한 케이스입니다. 하나의 케이스. 중국에서 이제 필러를 턱 끝에 맞았던 환자가 뼈가 약간 녹아서 패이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요. 이게 보편적인 것들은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일어났었던 그런 희귀한 사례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 하나의 사례를 가지고 필러를 하지 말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기에는 필러가 가지는 장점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케이스가 국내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